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며 그리고 너희의 참는 모든 핍박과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을 인하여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함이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받게 하는 자들에겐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저희 능력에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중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주시리니 이런 자들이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얻으시고 모든 믿는 자에게서 기이 여김을 얻으시리라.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얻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데살로니가 후서는 공동체가 겪는 박해와 환난에 대한 바울의 깊은 공감과 감사로 시작됩니다. 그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이 더욱 풍성해지는 걸 보고 온 교회가 자랑할 만큼 기뻐했습니다. 이 감사는 고난 속에서 더욱 굳건해지는 그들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정의가 역사하고 있음을 발견하는 깊은 통찰에서 비롯됩니다.
박해는 신앙의 약화를 가져올 것 같지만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겐 오히려 믿음의 순결함과 인내를 증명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고통은 신앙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을 만들어가는 연단의 과정임을 이 편지는 역설합니다. 바울은 환난과 박해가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의 증거라고 선언합니다. 이 심판은 세상의 정의와는 다릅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들에겐 그에 상응하는 괴로움으로 갚으시고 고통을 받는 의로운 이들에게는 안식으로 갚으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역사입니다. 중요한 건 이 심판이 막연한 미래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겪는 고난을 통해 이미 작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억압받는 자들의 고통은 그들을 억압하는 세속 권력의 불의를 드러내는 예언자적 고발이 되며 궁극적으로 그들이 받는 고통은 하나님의 정의가 불의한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리라는 것을 보여주는 표징입니다. 이러한 심판은 장차 예수께서 불꽃에 싸여 나타나실 때 완성될 겁니다. 복음의 핵심 메시지를 거부한 자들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 대한 단호한 처벌을 의미하는 말씀이죠. 여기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그저 종교적 지식이 없는 사람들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 곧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라는 진리를 거부하고 자신들의 권력과 탐욕을 쫓는 모든 불의한 세력을 포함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불의를 기뻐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합니다. 종말에 대한 이 비전은 추상적인 교리가 아니라 불의한 세상 속에서 고통받는 신앙 공동체에게 당신의 정의로운 심판이 반드시 임할 것이라는 확실한 위로와 소망을 제공하죠. 이 맥락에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고난을 겪는 건 하나님 나라를 위한 마땅한 일이었습니다. 그들이 고통을 감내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정의는 이미 그들 안에서 그리고 그들을 통해 세상에 드러나고 있었죠. 바울은 그들이 이 부르심에 합당한 사람이 되어 모든 선한 뜻과 믿음의 행위를 완성하기를 기도합니다. 고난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구현하는 삶을 사는 것을 위한 기도였죠. 그들의 삶과 인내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영광을 받게 하는 증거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편지는 우리에게 고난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합니다. 고통은 피해야 할 불행이 아니라 우리 믿음이 얼마나 진실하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얼마나 합당한지를 증명하는 기회입니다.
불의한 세상 속에서 고통받는 이들과 연대하며 정의를 위해 싸우는 모든 고난은 당신의 정의로운 심판이 작동하고 있다는 표징입니다. 복음을 거부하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이 궁극적으로 심판받을 것을 믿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인내로 하나님 나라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모든 고난 속에서 주님의 정의로운 심판의 표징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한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